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어, 할 사람들 많다 근데. 하면 할 사람들 많다. 좋은데. 어?
이뽀야.
웽.
나 심심하네.
<laughs> 아니 너 심심한 거 뭐 어떡하라고 진우야. <laughs> 게임할까 이러네.
게임할까? 음음. 우리 모두의 마블 할까?
모두의 마블 하자고? 얼마 전에도 너 모두의 마블 하지 않았어 너? 얼마 전에도?
아, 이렇게 갑자기 전화를 거시면
아니 게임을 할 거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하고 있잖아.
채팅에서 아니 채팅에서 컨셉질을 하고 있었는데 불러버리시면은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아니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진짜 할 거야? 할 거면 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아니 근데 구해봐서 구해봐서 이제 네 명 이상이면은 라이어 게임을 가자고.
애매하긴 해.
그러니까 구해봐서 네 명 이상이면 한다는 사람이 네 명 이상이면 휘용아
일단 휘용을 불러야 되겠네.
여보세요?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아, 좀 애매하긴 해. 네 명, 여덟 명이면.
여덟 명 좀 애매하긴 해.
좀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또 맘대로 막 이렇게 결정할 게 아닌, 아닌 것 같긴 해.
세 명밖에 없는데 뭘 맘대로 <laughs> 할래 말래 지금 세
어?
아니
그러니까 여덟 명은 좀 애매하긴 해.
명만 오래 되잖아.
애매하긴 해.
아니 근데 부르면 부를 수 있긴 해.
아니 노래 부르고 있는 임나은 임나은 방송 가서 내 채팅창 씹창내 말어.
할래 말래.
<laughs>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노, 노래 부르 노래 부르고 있는 임나은 방송 가서 채팅창 곱창 낼까 말까.
미친놈이네.
할래 말래.
근데 나도 곱창내 방송 있긴 해.
낼래 말래 낼래 말래. 어딘데?
에스씨피 하고 있는 프린이 방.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거긴 진짜 컨텐츠 중이라 애매하긴 해.
거긴 거긴 컨텐츠 중이잖아.
말래.
근데 애매하긴 해.
음.
아 노래 끝났다. 잠깐만 내가 곱창 내볼게. 자, 목 쉰 김에 노래 부르지 말고 모두의 마블 조질 임나은 구합니다잉.
아, 뭐 근대 마블이냐고.
어? 올 것 같긴 해.
올 것 같긴 해.
아, 나 근데 진짜 모두의 마블 존나 파멸적이라고.
아니야, 더 더한 사람 많긴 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얘네 왜 갑자기 모두의 마블 버텼어?
비밀번호 오 회 오류났긴 해.
<laughs> 아씨 얼마 아니 이틀 전에 했잖아.
아이씨, 빌, 나 아이디 생각 안 나긴 해.
아니 이틀 전에 했잖아.
<laughs> 임랑 오는 거임? 그래서?
온대 온대 온대. 저거 저거 부르고 안 오면은 모가지 조른다고 했어 내가.
아이, 뭐 하는 거지 이거? 방금 바꿨는데 왜 안 되는 거지 또?
우리 이렇게 좋게 모였는데 자꾸 화내면 주눅 들긴 해.
아이,
자꾸 화내면은 눈치 보이긴 해.
아이,
같이 재밌게 놀려고 하는데 화내면 눈치 보이긴 해.
아이, 뭐 모두의 마블, 아이,
아니야 근데 진짜 모마 모마 그렇게 어렵잖아. 너 한 판 해보면 딱 알 수 있어.
어렵지 않아가 아니라 저번에 개 저 뜯겼다니까는.
<laughs> 뭔 소리냐 이거?
누가 갑자기 빙수가냐?
어, 우리 집,
누가 갑자기 프린트 하는데?
너의 빙수가로?
우리 집, 아니 우리 집 에어컨 물 빠진 소리.
에어컨 불 빠진 소리가 저런 소리가 나?
어.
에어컨에서 얼음으로 찬바람 내보내는 거야?
아니 이게 물 빠진, 물 빼는 거야. 너도 아니야.
잘 참았긴 해.
<laughs> 나 프린이야, 프린이나 똘복이었으면
나 무서워.
어.
그냥 질렀다잉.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그럼.
이뻐야 나 무서워.
내가 이 게임을 다시 하게 될 줄이야.
아니, 입장. 입장이 안 되노.
응.
레디하셈 레디하셈.
상관없어.
임난 레디해 임난 레디해.
라고.
가운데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옮긴 다음에 됐다.
아 레디해 빨리!
아, 또 다 같이
아 나가졌잖아! 레디 안 해서.
아.
뭐했다.
아 잠깐. 아 방 설정 잘못했네.
아, 좋고요.
구이.
아! 내가 말했죠!
아 근데 이거야.
이거 뭐 나온다고!
아니야, 이거 무인도 첫 턴에 들어가는 거는 나쁘지 않아.
씨발!
이거 첫 턴 무조건 출.
들을 생각이 없는데.
아니 아니 빡총 대가리 새끼야, 그 물에 탈출이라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긴 해.
오해하다 오해하다.
나쁘지 않긴 해.
오,
아
어,
오늘 나는
부에노스.
잘 먹냐?
근데 첫 바퀴는 잘 먹는 것보다 그냥 빨리빨리 멀리 가는 게 중요해.
파이탕.
세계여행 타면 끝나긴 해.
세계여행이 진짜 개사기긴 해, 첫 바퀴.
맞긴 해. 뭘 가져간 거야?
아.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거 그 액티브가 켜져 있어서 그런가 봐, 포춘 카드 저거. 제발 세계여행 오!
됐냐요. 와, 더
많이 있다. 아, 얘들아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만 빨려주라. 나 진짜 지면 난 이제 강태란 말이야. 나 여기 여기 못 들어온다.
노력해봄.
나 비닐하우스 못 들어와. 나 한 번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짜 한 번만 빨려줘.
삼백만 먹네. 삼백만. 음악을 삼백만 개웃기네.
어, 어.
어, 좋긴 해.
원하는 곳에?
리스본 올려, 리스본.
하나밖에 없긴 해.
맞네, 하나밖에 없긴 해, 올릴 때.
어, 하나밖에 남, 하나밖에 없어.
<laughs>
뭐야, 내 오사카 어디 갔어요?
여기 다들 정직하냐 이번 판? 어?
정직하게 주작이 나오는 거 아니야?
개인전이라. 개인전이라.
와, 정직하게 딱딱딱딱 다 먹네. 사이사이에 있는 거.
골고루 먹네.
이거 이뻐야, 현금 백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네.
나인가?
꿀팁인가요?
어, 그 땅 막 사면 안 돼, 백만 원 아래일 때는. 나중에 땅들 비싸졌을 때는 통행료나 이런 거 계산해서 현금 조금 남겨놔야 돼.
아, 그거 먹는 거 에바긴 해. 쌍팔로 에바긴 해.
우와! 축제도시 개맛있겠는데?
아?
어?
아, 잘 가시지.
무인도 좋긴 해. 아늑하긴 해.
니 거야, 니 거.
부럽, 어,
내 거다.
쌍팔로 내 거 사가고 왜 땅 안 샀냐 이뻐야?
부럽다.
누군가 누군가 세 개 세워주지
어, 그러게?
어?
않을까?
어?
이뻐야, 내가 약속 지키러 왔다 이뻐야.
다음번에 세 개로 좀 해줄래?
와, 칠십육만 원? 이러면은 휘용님 땅 사는 거 슬슬 쫄려.
어?
야, 방금 나온 사람 또 보내면 재밌을 것 같지 않냐?
아, 에바지.
맞긴 해! <laughs>
<laughs>
아, 아 모두 재미없네 그냥 게임.
와!
어, 더블?
어? 뭐 바로 더블이 나와!
제발 세계여행 한 번만.
네.
더블 한 번 더 뜨면은
해운대?
잠깐만.
또 가겠네?
아.
아,
파리 먹히면 좀
더블 왜 이렇게 잘 나와? 휘영이
재미없긴 해.
아니 게임에서는 그래도 세금 잘 내는구나, 휘용.
세금 잘 내는 사람이네. 그니까. 어? 더블이다. 어?
어 다들 더블 잘
아! 오! 오! 야미?
잘 먹는데?
나오네. 아후.
더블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마카오? 업이지? 이건 아무래도.
어.
아! 알려주지 말고. 다운이지?
응, 아니?
아!
와.
개열받네.
와, 나 저기 무인도 가가지고 탈출하는 비용에 사십만 원 쓴 거 복구 다 했다.
나
<laughs>
많이 있다.
이뻐야, 나 내가 계속 사주고 있다.
이거 내 거 내 거 다 사주네. <laughs> 아니 매물 내놓을 때마다 이거 다 사주는데?
어, 내가 사주고 있다.
야,
싸긴 해.
어, 쓰지 말고 잠깐.
이뻐야, 근데 너 왜 땅 하나도 없냐? 야, 이것도, 이것도 내 거야, 이제.
나 내 거 이제 뺏긴다 이제.
<laughs> 이제 이것도 내 거야.
어.
아, 저런 거 주면 안 되긴 해.
근데 나 이제 슬슬 큰일 나는데?
아니 내 땅.
누군가가 내 땅을 밟아주지 않는 이상 나는 이제 살짝 똥줄 탄다.
어, 그래.
아 이거 너무 현금 부자잖아.
어, 다행이다.
근데 그게 지금 후반에 운영에 좋을 수도 있어. 남의 거 랜드마크 그냥 세워버리면 되니까.
어, 더블!
아,
아, 어디 한번 지어볼까?
돈이 없네.
잠깐!
산호세, 산호세 렘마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어?
아!
안 돼! 나는 항상 돈을 모아서 남한테 이렇게 퍼주는 거야?
역시 언니가 씀씀이가 좋아. 언니가 아주 좋아 아주.
아니 오사카 졸라 비싸네.
삼만 원 하면
근데 없을 때는 무인도 들어가는 게 좋기도 해.
어?
맞긴 해.
아테네! 아테네 비싸긴 해.
아 백삼십만 원?
얼마야?
뭐야, 너 한 번 더 해야 돼.
음.
아, 야, 휘영아 돈 생겼다 너.
고맙긴 해. 고맙긴 해.
와.
야 이뻐 그거 돈 계산 안 하고 샀다가 너 다음 바로 다음 땅 밟고 파산할 수도 있다.
그치만
재미없긴 해. 노재미긴 해.
하는데 여행 가고
아,
나가.
싶다며.
이거 노재미긴 해. 아, 노재미긴 해.
여행 가고 싶다며 어서 와.
아, 나 안 나가?
여행 가고 싶다며.
나 안 나가.
<laughs> 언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오는 길에 상파울로 밟고 와.
안 나갈 거긴 해.
안 나갈 거긴 해. 너 제 땅인데 혹시.
휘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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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용이 돈 제일 많아. 휘용이 돈 제일 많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일 등 견제 팔 아니야.
나은이가 제일 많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일 등이잖아.
아니야, 삼 위, 삼 위.
나은이가 제일 많잖아. 백사십만
총자산 봐야 돼
아니 일 등 안
있던데?
총자산.
본다고?
아.
오!
뭐야 나 인수했는데 어디 갔어?
어 아니야.
아, 더블로 나, 아, 더블로 나와버리긴 해.
<laughs> 어 나 못 나가긴 해 나.
아. 아! 나, 나, 이거!
아 할인 안 하면 돈 부족했었나?
월급 영끌에서 방콕 놀러 가네.
일 등.
낭만 넘치긴 해.
많잖아.
달달하긴 해.
안 써, 안 써. 돈 없어.
아니 이걸 안 사?
돈 없어 이제. 나이스! 돈 생긴다!
우와.
아 존나 십종만.
십구만 원?
아
<laughs> 에스오에스 떠있는데 방금?
무인도 맞냐 저기? 사람이 항상 있는 것 같은데 저기는.
휴양지 샷.
나도 제발 그냥 무인도나 보내주라. 나이스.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노잼이긴 해. 노잼이긴 해. 나도 무인도 갈래.
방금대로 바꿨는데?
어?
어?
근데 상파울루 지금 개박이네.
아니 상파울루 이제 나은님 밟는 거 말고는 안 밟잖아.
상팔로는 못하긴 해.
안 가잖아 이제.
아테네도 개박이네. 효영아, 너가 뭐 말을 할 줄 아는구나.
그럼. 아!
아!
내가 런던 롤이라 했지?
그지 같긴 해.
아 대출? 이십만 원 대출?
더블? 뉴욕? 뉴욕 밟고 파산? 뉴욕 밟고 파산? 나이스!
서울을 사는 이유가 있었다고.
아우 꼬리가 좋아요 그냥.
와, 아 잠깐 이거 제 앞에가 너무 환해졌는데요? 이거 채광이 좋냐?
스코프 이제 옮기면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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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또,
아, 아, 저 거지야 누가 돈 줬냐?
언제나는 조금 그렇긴 해.
어? 호텔까지 짓네.
<laughs> 저거 어제한테 누가 던졌냐?
아, 나였구나. 아.
나구나.
휘형 이십오만 원 있다. 오는 길에 아테네나 뭐 하나 밟으면 그냥 바로 파산.
이뻐 있긴 해.
나 나가, 나 나가기, 나 나가기 싫어.
이제 무인도에서 나오는 이뻐 있긴 해.
아 씨발 서울 너무 비싼데?
아휴.
아,
이거 돈 한 푼도 없네.
보유형 다시네.
야호!
나!
아 파산이야.
야호!
미친.
이뻐야 내가 한번 빨려줬다.
효영아, 넌 내 친구구나.
와, 씨 백삼십오만 원 생겼다고 한 번에?
이뻐야 내가 빨려줬다.
신난다.
야 휘영아 근데 너가 아 뭐 말을 할 줄은 모르긴 한다.
와, 세 개 여행?
야, 이거 쌍팔로 먹자 이뻐야.
어,
아무래도 상파울루보다는 같네.
어, 나 브리핑 들었어. <laughs> 이미 입력 당해버렸어.
<laughs> 출력값 보소.
아이씨, 무인도 몇 번이나 가.
와, 저 개지옥인데.
와, 많다.
이거거든. 난 그냥 아무나 죽었으면 하긴 해.
많이 땅. 휴.
아 서울 밟아줘.
와, 멋있다.
와 자선사업가인가봐. 저 너무 멋있었어.
멋있다 김진우.
따르 따르.
아, 이거 독점을 줘?
컬독해?
아니 컬독을 줘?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나이스 샷.
컬독해?
컬독을 줘?
<laughs>
컬독을.
컬독해서 저기 아구이뽀 죽여놔.
야, 입력수 뭐야?
오케이 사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역시 사장님.
이뽀 파산하면 안 된다고. 이뽀 파산하면 게임 못 한다고.
오는 길에 서울 밟아, 아 런던 밟아라. 어, 어 나이스.
어 잠깐만. 아 이건 이게 맞아.
응.
대출해.
삼, 사, 아니 삼만 원. 야 사천 원인데 뭔 대출이야. 대출 아껴야지.
오는 길에 오사카 또 밟을 건데 왜?
아 그래?
아, 아, 뭐라고요 사장님?
아, 까비.
열받게 하는 사람 바로 뒤에 있긴 해.
오사카가 뭐가 있...
런던 맛있긴 해.
야 대박이네.
상파울루랑 아테네?
아!
너무 비싸 저기.
저쪽 라인업 지옥이긴 해.
안 돼!
와, 서울 통행료 백이십팔만 원.
야 여기 아 올림픽.
산정. 안 돼! 세일 당했어!
서울이 강남이지 그냥. 인수할 생각하지 마.
아! 난 대체 나 뭐 마더 테레사야 뭐야!
야, 하와이 놔주라. 하와이 놔주라. 어차피 하와이 줄 거잖아. 그냥 하와이 놔줘 그냥.
오, 뽀더 테레사. 맛있다. 아 여기도 컬러 독점 하겠다.
아, 잘못하면 트동 나오겠는데?
임나 운 좋은데?
컬러 독점 하나 더 하면 이제 게임 끝나는데요? 어디를 노려볼까?
아!
이뽀야 옆자리 나눠놨다가 파산 누르자 이뽀야.
나 강퇴 당했어!
이뽀야 파산 눌러놔. <laughs>
아, 나 강퇴 당한.
맛있죠? 아유 뭐 어딜 가든 내 땅이라서 이게 아유.
땅이 갑자기 횡, 횡하냐? 게임이?
여기 한번 밟아보실래요?
아, 절대 안 가지.
이뽀야 넌 그래도 괜찮은 거야. 나 총자산 십만 원이야 이뽀야.
응? 너?
휴양을 좀
백오십.
이백팔십만 원 있잖아 지금.
가야겠어.
잠깐만, 진짜 트동 나오겠는데?
어디 보자. 휴양을 좀 가야겠어.
저걸 간다고?
엥? 그걸 밟는다고?
응?
아,
게임
아
아 돼?
끝나는데요?
돈이?
투독이구나.
<laughs>
아, 돈이 되네?
아 투독이야?
당연히 가죠. 게임이 끝나는데 왜 안 가겠어요?
나 강퇴 당했다! 아, 강퇴 당했다고!
<laughs> 아니 대출 다시 받으면 되긴 해.
나 재능 없다고!
대출 받고 와.
대출 받으면 되긴 해. 대출 몇 번 받을 수 있냐 이뽀야 그거? 몇 회 남았냐?
으, 다섯 번. 아니, 없는데 마이너스 통장까지 이 새끼들 다 빨아먹잖아. 미치겠네.
다섯 판 하면 돼 이뽀야.
이 게임.
들어와.
아.
휘용아 가보자.
진짜.
전판처럼만 하세요 나은님.
개. <laughs> 진짜.
아!
저기요. 저희 선생님.
무인도. 아 그래 첫 턴에 나쁘지 않긴 해.
야!
나이스.
어.
야, 너 같은 팀이야, 너 나랑.
어 뭐야? 이뽀야 합 좋다 지금.
이게 팀워크야.
나은 제가 앞에 먼저 먹어놓을게요.
오, 더블.
음 좋다. 더블 좋다.
사버리고. 아, 사장님 좋았어요.
아, 아 땅, 땅을 먹어야 되는데 그만 오세요 이제.
<laughs> 하이, 저희 팀워크를.
둘이 사이 좋네.
어.
아이, 멀리도 가네.
아니, 끝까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보이너스 뺏기면 좀 에바.
땡겼는데.
다행이다. 어?
어?
어? 아니, 첫 턴 컬러 독점은 뭐야?
야, 배수.
응.
어?
아니, 휘용은, 휘용은 모마의 신인가?
좋은데? 모신?
야, 이빨 그거 뺏어야 돼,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아! 아!
아, 지금 뺏어놔야 돼, 지금 뺏어놔야 돼.
근데 이득이긴 해. 껍팍 이로 하는 거라.
아, 맞긴 해. 건설 못해서 또 앞에 뭐 없긴 해. 어.
어, 지금 빼놓은 거 좋긴 해.
아씨, 나 왜 이뽀 땅만 가?
아, 또 들어왔어! 아!
어, 왜 자꾸 쉬러 가시는 거예요? 게임을 하시라고요.
어.
어, 야, 축제.
근데 축제는 그렇게 안 비싸.
나이스.
저요, 그 사는 거이드?
저거 컬도까지 하면은 비싸죠.
맞아, 맞아, 맞아. 삼십만 원에 두 배 하면 육십만 원까지 올라가긴 해.
너 왜 자꾸 내 발자취를 쫓는 거야, 진우야?
나는 저 돈 내고 나가야 돼요.
어, 어서오세요.
아, 다행이다. 내놔.
아, 인수하겠다. 우리 밑에 땅 먹어야 된다.
야, 이뽀야, 이거 우리 잘하면은 독도랑 두바이, 야야야, 야야야, 이 뽑아서 두바이 가면은 아, 게임 끝나는데.
안 그럼 이거 라... 안 돼, 안 돼! 이거 라인 독점 당한다. 라인 독점 당한다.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노려볼 만하긴 해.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어, 사서 이거 해야지. 건설해야지. 어, 반드시 가야지.
아, 까비.
어?
십이?
멀리 가네.
무인도로.
세계여행?
바가지.
바가지.
아, 아 마드리드 먹었어야 되는데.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어, 잘 먹는데?
오호라? 어, 어, 나이스.
어, 좋다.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좋다, 좋다, 좋다. 곱하기로 마, 마드리드 밟으면 딱 좋다.
응, 응, 다시 돈 생겼다.
아, 반드시 가야지. 칠십이만 원
거기 밟으면 안
아,
반드시 가야지.
된다, 진우야.
나 잠깐만, 나, 나 바가지인데? 어, 나!
아, 휴.
슛!
야, 이거 밑에 라인 막아야 된다, 이거? 아래 사야 된다? 무조건?
카드를 보관합니다.
이거 밑에 라인 못 사면 주야 떼는데?
난 이 라인은 벗어날 수 없어.
그거 사, 사서 올려버려, 건물 그냥.
어, 어.
아, 근데 이거 좀 고민되네. 아테네 가서 그냥 빌드업을 할지 라인 독점 게이 아메를 노려볼지가 문제인데.
아, 땅을 사라니까.
아, 아테네 갈랜다?
이걸 독도를 안 가? 야, 먹어야 된다. 저거 먹어야 된다.
하나 뺐자.
거기 먹어놓으면은 내가 서울 밟아도 이기고. 아,
나이스.
오... 올려버려야지.
어?
어?
아니 뭐냐?
야, 그냥 트리플 도착 한 개 뺐어.
개사기 칠라 그러네 또.
어?
아!
나이스!
야!
야.
백삼십만 원! 이게 정배라니까.
아, 통 눌렀네 저게 나오네.
야, 기분 뭐 어떡하냐?
이거 과단!
나 뭐 올려? 뭐 올려?
어, 야, 야, 아테네에다가 렘마 올려버려, 아테네.
응.
아, 잠깐만. 아, 찬스카드 에반데? 아!
이거 과단!
바가지 좋아하네.
그니까. 와, 이걸 노려?
내놔, 이거.
<coughs>
와우.
뗐고, 야, 여기 뗐고.
야, 방콕 먹어도, 방콕 먹어도 되고, 두바이 먹어도 되고,
아니야, 이렇게 지는 건 사고야, 사고.
휘용아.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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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지 말고, 진짜.
야, 서울, 뉴욕, 서울, 나!
야, 이 새끼야!
<laughs>
어, 안 돼.
와, 진짜 지랄을 하네.
개nice, 개nice. 아, 렘마 세울까?
아,
어떡할까?
오.
방콕이나 토론토가 좋은 것 같은데. 토론토 해줄게.
아, 좋다, 좋다.
아, 이거 아니거든.
이렇게 땅이 없냐 나?
먹자, 먹자, 먹자.
오케이, 오케이.
다 뺏어야 돼.
세 개 올려놔. 내가 가는 길에 렘마 내가 태워줄게, 거기다.
이게 왜 진짜 임?
어어?
어, 저 이현이 돈
음, 못
아, 근데 이뻐, 근데
없어.
사요.
돈이 없다.
이현이 돈 없어. 이현이 돈 없어.
나 무섭다.
이쁘라 돈 없어.
이빨 한번 더 가자.
큰일 났다.
이빨 앞에 하나 더 있다. 아, 까비.
아, 나이스.
또 더블?
그만, 그만, 그만. 더블 그만,
또 더블?
앞에 하나 더 있긴 해.
그만.
멀리 가야 돼. 아, 나이스.
아,
와.
휴.
세워, 세워, 세워.
이뻐야, 멀리만 가면 된다.
아!
얘 대출 받아도 돼.
마드리드.
대출 받아도 돼.
대출 받아?
대충.
어, 대출 받고 그냥 어차피 앞에 땅은 비어서 대출 받고 멀리 가도 돼 그냥.
아,
멀리.
어, 이거 이거 휘용씨여도 될 듯?
어?
걸릴 만한 거 지금 휘용님밖에 없어서.
어, 더블.
세계여행?
아, 찬스카드. 오, 오, 오.
아, 인수할인 좋다.
봐. 아, 까비!
산토리니 나이스.
아!
아,
야, 이거 로마, 로마.
아, 잠깐만, 이뻐. 이거 여기서 도박 잘 굴리면 돼. 야, 야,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야, 휘영 로마 어때? 로마.
위아래, 위아래 오십 퍼센트.
로마.
로마 어때?
위.
아!
로마 좀 비싸.
어, 삼십육만 원이?
리스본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보고타 하던가. 리스본 올리자 그냥.
그럴까? 마드리드 말고?
어. 어? 아, 마드리드 올릴까?
그 옆에 렌, 렌, 렘마, 렘마 말고?
마드리드 올려 그러면. 마드리드 올려. 렘마 올리자.
렘마가 맞아. 어, 렘마가 맞아.
어, 렘마 올리자.
아.
음.
졸라 비싸네.
가까이, 가까이, 휴.
뺏기면 큰일 나 이런 거. 야, 나, 나 적당히 먹고 무인도 들어가자.
피했다. 아, 오케이.
어, <laughs> 적당히 먹고 우리가 날르자 여기서.
<laughs> 먹고 뛰는 거야, 원래.
아씨.
어, 앞에 저기 좀 위험하고 어, 우리 좀 런해야 돼.
아, 미친 떴다방 있네 여기. 아.
해군청 오십사만.
아니, 떴다방 뭔데 여기.
음, 더 내야 돼. 더 내야 돼.
야, 인수하자.
안 돼.
별론가?
아, 그래. 하자 하자. 이거 잘 먹으면은 라인 독점도 돼가지고 먹어놔 그냥.
그니까, 그니까.
우와.
아, 돈이 없다. 근데 앞에 걸리면 큰일 난다.
휴.
<laughs> 무인도 가, 무인도 가야 돼.
어, 나이스.
야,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다행이다.
아.
안 나이스일지도? 아, 야, 나이스?
아, 인수할인해도 안 되네, 돈이.
아, 안 나이스?
어?
에바야.
다행이다. 휴. 차라리 멀리 가.
건물 인수해버리지.
차라리 멀리 가. 차라리 멀리.
베를 그나마? 어, 나이스.
후. 그만 가, 그만 가.
그 앞에는, 그 앞에는 괜찮아.
제발 그만.
그 앞에는 괜찮아. 그 앞에 다 싸, 다 싸.
후.
아, 랜드마크네.
와우.
아.
야!
<laughs>
나이스! 어서 오세요!
와, 이걸 대출을 해줘?
이백팔십만 원 너무 맛있고!
개반데?
파리 세워버려 그냥 건물. 씨, 다 죽여 그냥.
야, 휘영아, 됐다. 어떡하냐?
아니 아까보다 계속 톡 누르는데 왜 계속 이렇게 여기로 나오냐?
잼부샤스! 베이.
아 이거 게임이 밀어주네.
나이스! 어서 오세요 잼부샤스!
아니 게임이 밀어주네.
대출 있어? 살아있어, 아직.
어, 나 현금 너무 많은데 어떡해?
게임 밀어주는데 큰일 났네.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밀어주기 하는데, 갑자기?
아 이거 주작 게임이었네 또. 어쩐지 요즘에 뭐만 하자 그러더라. 긴밀한 유착관계가 있었네.
그니까, 주작이네, 이거.
안 사줄래. 가는 길에 밟고 죽어 그냥.
에?
<laughs> 와,
풀었다, 풀었다.
까비용.
악랄하네. 어, 좋아.
아, 그래서 좀 쉬고 있어 그냥. 거기 나오지 마.
응. <laughs> 응.
내 죽여놓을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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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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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씨.
아, 야, 뉴욕, 뉴욕, 오사카 어디?
베, 베를린? 베를린?
베를린? 베를린이 맞아?
곱하기 이를 꺼야 돼 일단. 어.
어, 맞는 것 같아.
나 방어했어.
아!
방어 있네.
나이스!
<laughs>
야!
운 미쳤긴 해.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카오다.
돈 벌어 돈 벌어 돈 벌어. 삼십만 원 다 넣어.
되겠냐고. 어?
스탑! 여기까지. 아, 야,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갑자기 백만 원이 생긴다고?
안전하게 가는 게 맞아. 뭐, 인생은 반반 아니겠어요? 살든가 죽든가. 아, 잠깐만. 휴. 야, 인수하자!
야 이거 두바이 가면 끝인데?
랜드마크, 랜드마크, 인수해서 랜드마크.
아 근데 돈이 너무 없는데?
라인 독점 가자! 어.
어, 하나 뺏었다.
아.
내놔.
<laughs>
방어카드 없냐?
내놔
인수를 어떻게
저거는 방어 못하지.
내놔 내놔.
방어해? <laughs> 인수를 어떻게
<laughs>
어.
방어해?
저건 방어 못하지.
방어해줘, 방어해줘.
어, 휴.
우리 거지?
아, 뭐 어떻게 가야 되냐? 기다려봐. 어. 오씨,
어우 잘 피하는데?
아.
오씨. 인수할인데 방패?
보관 두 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아, 그걸 피해가냐.
개나이스?
잘 피했다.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아, 돈이 좀 많으시네? 이건 인수해?
이제 써낸각 안 나오니까 슬슬 다, 다시 땅 뺏어야지.
음...
<laughs> 야야야야, 마드리드?
내 거만 내, 내 거만. 어.
서울, 서울? 나이스. 이게 맞아.
멀리.
아?
야야야야, 다시 뺏어.
아, 뺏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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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에 박자 그냥. 어, 뉴욕.
대박이네.
그냥 밟으면 죽여야 돼 그냥. 땅 못 사게.
아!
이거 봤지?
야, 파산이야!
와우.
난 어디 가니?
운영 게임? 응, 뒤져.
아,
이게 운영 게임? <laughs>
죽인다!
운빨 게임 아니야?
이거 완전 운발 게임인 것 같은데?
아, 그냥 빨리 밟고 파산하세요, 비용님. 숨이 탁 막히잖아요.
휴.
아, 파리 세워라 이뻐야. 아, 좋아요. 뭐야 이거? 돈 좀 줄까요?
너무 부족한데? 큰일 났네.
내놔 이 녀석아 그냥. 내놔? 아우, 그 뭐 방금 용돈 줬는데 그것도 아이고, 야 어떡하냐 이거.
아 더블로 너무 멀리 갔는데?
어.
제발, 제발. 안 돼.
야, 저기 상파울로 꺼버리자 그냥.
어.
안 돼. 아니, 우, 운빨이 좋아, 그냥.
형님 저 먼저 가서 땅 또 깔아놓을게요. 뭐 부수징.
퍼킹!
게임이 판이 그냥 흐름 그대로 따라가 이거.
그니까.
많이 있다.
이쁘고 사고 싶어? 사고 싶으면 사 그냥.
한, 살래. <laughs> 살래. 올려.
어땠다고 볼 수 있지.
자, 컬독 들어갑니다.
어땠다고 볼 수 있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 그냥 된 거지.
아!
나이스! 어서 오시고요. 어디까지 빨리나 한번 볼까요?
진짜 일 퍼 남았네.
그냥 바로 흡성 대법으로 쫙! 형님 서울 한번 밟아줘요 제가? 야, 올림픽 뉴델리?
야, 잘 발래 계속.
뉴델리가 어딨냐?
어, 그 왼쪽에 왼쪽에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뉴델리.
옌가? 아, 옌가?
어. 상대 가는 동선에 밟을 만한 거에다 올려 그냥.
아하.
카드 말고 없는데?
야, 내, <laughs> 야, 내 친구가 땅 부자야! <laughs> 어, 뭐해?
어어어? 어? 아!
아, 까비. 깨비.
끝난 거 아니야?
잠깐 저 휴양 좀 갔다 올게요. 어, 오셨어요?
아, 너무 빡세다?
아, 야, 뭐.
아니, 진우 진짜 이걸 운영을 하네.
한 번, 한 번 줘.
휴, 나 강퇴 안 당했다!
천만 원 쩍!
한 번 주고 다시 뺏어와.
돈 한 번 주긴 해야 돼.
<laughs> 그래, 한 번 주긴 해야 돼.
딴 게 조금 더 운영이 많이 어려워.
한국, 한국, 한국.
이거야!
와!
깨비, 깨비.
종료구나.
아, 이게 추억이.
나 또
야, 야, 너 잘한다.
아, 아니 근데 우리 왼쪽 아래 땅을 밟았어.
강퇴당했네, 씨!
아까 일곱 배 먹으셨잖아요.
아이 같은 게임.
아이, 같은 게임 또 강퇴하네, 씨!
맛있.
아니.
야, 이쁘 언니 또 먹었어.
아, 그만 밴해!
자, 구독권, 구독권 들어오자.
구독권 잘 받겠습니다.
아, 까비. 아, 재밌었습니다.
나 다음번에 누가 뭐마 하자고 하면 두 판밖에 못한다고 <laughs> 싫어하냐고!
아깝다. 아,
아니, 그거 충전 안 해줘?
<laughs>
아, 모르겠음.
아 재밌었습니다.
충전해줄걸? 충전해줘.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